안녕하십니까. 임선생 입시교실의 임선생입니다. 오늘은 2025 홍대 폭발 펑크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5 홍대 모집인원 변동을 보면 홍익대학교의 경우는 다른 대학과 다르게 인원이 크게 변동되는 부분이 없고 수능 최저의 경우도 변동이 없기 때문에 홍대 2025 입결의 경우는 2024랑은 큰 차이는 나지 않을 텐데 학과별로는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홍대 컴퓨터공학과의 경우 전년 대비 인원이 좀 감소를 했기 때문에 홍대 교과 전형으로 컴퓨터공학과가 5명 감소를 했고 학종으로 컴퓨터공학과가 7명 감소를 했기 때문에 홍대 컴퓨터 교과는 학종 전형의 입결은 약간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홍익대학교의 경우는 홍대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 인문 예능으로 뽑는 인원이 교과 전형으로 29명, 종합 전형으로 49명이 있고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 자연 예능으로 선발하는 인원이 교과 전형으로 41명, 종합 전형으로 67명이 있는데 홍대 자율전공의 경우는 이제 문과 이과 상관없이 전 모집 단위를 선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추가로 예체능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미술 계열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미대를 원하는데 실기가 약하거나 내신과 수능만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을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홍대 자율전공을 합격을 하시고 미술을 선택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2025 홍대 자율전공 합격 시 전공 선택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입학할 때의 계열 구분, 나는 인문 예능으로 입학을 했다 혹은 자연 예능으로 입학했다랑 관계없이 캠퍼스 내에 인문 계열, 자연 계열, 예능 계열의 모든 전공 중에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전공을 주전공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사범대학과 뮤지컬 전공, 실용음악 전공, 산업스포츠학과는 이제 선택할 수 없고요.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문과, 이과, 미술 계열을 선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만약에 미대를 가려고 하면 미대 안에서 기본적으로 이수해야 되는 과목, 만약에 공대를 이수하려고 하면 공대에서 기본적으로 이수해야 되는 그 과목들을 이수해야만 이제 그 주전공 계열로 진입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질적으로는 어떤 전공 선택에 제한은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홍익대학교 2025 폭발 펑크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교과 전형입니다. 홍대 교과 전형의 경우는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공학과의 입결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건설환경공학과는 입결이 과도하게 잡혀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마 2025에는 건설환경공학의 입결이 좀 상대적으로 하락하지 않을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수학교육과 영어교육과는 입결이 상승할 거라고 예측이 되고, 교육학과의 경우도 홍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높은 입결을 보이고 있는데 이 정도 내신이 나오는 학생이라고 한다면 더 높은 대학, 흔히 얘기하는 성대나 중대나 상위대학의 교육학과를 지원해 볼 수 있는 성적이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위로 빠져나가고 이 성적대의 학생들이 더 안정적인 학과를 합격하게 되는 경우에는 교육학과가 펑크 가능성이 있다라고 예측이 됩니다. 문과대학의 경우는 불어불문학과가 입결이 상승할 거라고 보이고요. 예술학과의 경우도 입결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법학부의 경우는 입결이 좀 하락할 걸로 보이고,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의 자연 예능의 경우도 입결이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러한 예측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예를 들어 2023 홍대 입시 결과를 보시면 홍대의 산업데이터 공학과 그리고 기계시스템 디자인 공학과는 입결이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컴퓨터공학과는 입결이 2023에 너무 높았기 때문에 2024에 펑크가 난 거고, 2025에는 인원 감소와 맞물려서 입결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홍대 교과의 국어교육과가 2023에 입결이 좀 높게 잡혀 있었기 때문에 2024에 입결이 하락했을 거고요. 2023에 불어불문 국어국문이 입결이 좀 낮게 나왔기 때문에 2024에 입결이 상승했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5 홍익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폭발 펑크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 홍대 수시 입결 중에 특이사항은 수학교육과를 들 수 있는데, 수학교육과가 보통은 교과 전형 입결이 더 높고 학종 입결이 더 그거보다 낮게 잡혀 있는데, 수학교육과의 경우 2024 홍대 수시 학종 입결이 교과 입결보다 더 높게 나타났었습니다. 그게 의미하는 바는 교과가 약간 펑크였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입결이 정상적인 상황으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교과 입결은 상승을 하게 될 거고, 그럼 학종 입결이 너무 과도하게 높게 잡혀 있기 때문에 홍대 수시 학종의 수학교육과의 경우는 펑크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비슷한 케이스가 홍대 학종의 영어교육과를 들 수 있는데, 홍대 학종의 영어교육과도 입결이 좀 과도하게 잡혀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경쟁대학으로 이동하게 되거나 이 정도 성적이 나오는 학생들이 홍대 영어교육과를 지망하는 걸 피했을 경우에는 약간 펑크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홍대 학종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컴퓨터공학과 그리고 홍대 건축학 전공의 입결이 상승할 걸로 예측이 되고요. 그 이유는 홍대 건축학부의 건축학 전공은 홍대 내에서 입결이 가장 높은 모집 단위인데 지금 캠퍼스 자율전공과 비슷한 정도의 입결이라고 한다면 홍대 건축학 전공이 입결이 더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된 모집 단위의 경우는 이제 주로 영어 영문, 독어독문, 불어불문의 경우는 외고 학생들이 좀 들어올 수 있는 지점이 있고요. 홍대 경영학과까지는 특목자사고 학생들이 좀 지원을 하기 때문에 홍대 경영학부는 그냥 나와 있는 입결을 그대로 보시면 안 되고 이제 다른 유형의 학교가 들어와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서 지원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와 관련해서 2023 홍익대 입결을 확인을 해보시면 홍익대 학종의 학교활동 우수 전형 기준으로 건축학 전공이 1.91의 내신을 보이고 있는데 이 1.91의 내신이 너무 높게 잡혀 있었기 때문에 이제 2024에 홍대 건축학 전공 5년제가 펑크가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영어 영문, 독어독문, 불어불문을 비교해 보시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그냥 있는 입결 그대로 봐서 아, 영어 영문이 굉장히 낮구나 하고 이제 영어 영문으로 지원을 하셨다가는 오히려 불합격할 가능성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점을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2025 수시 대비 임선생 수시 교과 학종 설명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인문계열 설명회는 7월 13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진행이 되고요. 내용은 올해 수시에서 펑크가 예상되는 대학 학과 예측이고요. 참석 대상은 수시 교과 전형이나 학생부 종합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 학부모님입니다. 자연계열 설명회는 같은 날 7월 13일 토요일 오후 4시에 진행이 되고 내용은 수시 펑크 예상되는 대학 학과 예측 더하기 올해 자연계열의 경우는 사탐 런을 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수학 탐구 선택 과목을 가지고 지원 가능한 수시 정시 대학 학과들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고 예약하시려고 하면 MK 논술학원 02-2061-9567번으로 전화를 하셔서 목동 MK 논술학원에서 오프라인으로 설명회를 진행을 합니다.
추가로 2025 홍대 폭발 펑크 예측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 밖에 다른 대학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다른 대학들의 폭발 펑크가 궁금하시다라고 한다면 임선생 네이버 카페에 보시면 더 많은 정보와 입시 자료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직접 질문이 가능하시고요. 제가 직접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알찬 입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